이천이십사 년 팔월 첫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오병이어 교회는 하나님 사랑이 있습니다. 시간과 마음 그리고 몸을 들이며 각자 맡겨진 자리에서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며 살고 있습니다.
헌신이 기쁨이 되어
오병이어 교회는 이웃사랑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라는 말씀을 따라 받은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며 살아갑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
오병이어 교회는 십자가 정신이 있습니다. 희생, 봉사, 사랑의 마음으로 지키고 가르치며 날마다 자신을 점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려고 하는데 방해꾼이 하나 있다. 그게 사단이라는 거죠. 이 땅에는 방해꾼이 있으니까 너희들 기도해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마귀가 너를 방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이 너에게 이루어지도록 기도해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려고 하는 사람이 되라.
사십일 년의 시간 동안 함께 하시며 이끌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영흥도 우리 집 주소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영흥면 영은 남로. 내가 이름이 영구잖아요. 구 번 길, 영구길. 내가 달라, 그렇게 달라고 안 했어요. 근데 딱 번지가 나왔는데 보니까 영구길 삼백육십오. 이건 진짜 하나님이 주신 기적이다 또. 사랑하시는 성도님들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시면 언제나 기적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경험을 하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느끼며 사는 줄로 믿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앞으로도 늘 우리 교회를 인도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 삼 청년 교구는 고수정 목장에서 한지선 청년을 목자로 파송하며 감사 예배를 드리고 귀한 리더로 쓰임받고 부흥하기를 기도하고 축복했습니다. 십 교구는 교구 모임을 통해 기도훈련지 백독과 성경 암송 및 전도 시상을 하고 목장별로 말씀 암송 대회하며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태신자를 초청하여 열무김치, 라탄공예, 천연 버물리 수업으로 목장 영적 추수행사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팔 교구 일 지역은 여성 단합대회와 목영추 전도대회를 통해 맛있는 식사와 레크레이션하며 태신자, 새가족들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팔 교구 남성들도 볼링과 식탁교제로 단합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일 교구는 지난 주일 총동원 주일 행사를 통해 태신자와 새가족을 환영하며 선물을 전달하고 교회 소개와 간증을 통해 은혜를 나누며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유초등부는 여름 성경학교를 은혜롭게 진행하였습니다. 새로운 삶을 통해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기로 결단하고 실천할 것을 정하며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기도와 찬조로 섬겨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가 우리를 향해 걸으신다. 자랑스런 백성들아, 새 옷을 입고 기뻐하라. 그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신다. 주의 사랑에 감격하여.
할렐루야! 무더위에 건강에 유의하시며 평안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